어, 많으신 거, 좀 많으신 것 같아요. 일단 여러분 제목 마음에 드세요? 우연한 성공은 없대요.
너무 좋아요.
좋으세요?
네.
반대로 말하면 우연한 성공은 없다는 건 어, 대충 해서는 절대 성공할 수 없다는 뜻이에요. 네. 맞아요? 근데 우연한 성공 꿈꾸시잖아요. 아닌 척 하시면서. 혹시 우연하게 성공할 수 있지 않을까? 없어요, 여러분. 정상에 올라가신 분이 부러우시죠? 뉴스킨에서. 네. 정상에 올라가신 분을 잘 보세요. 정상인가 아닌가. 정상인 사람이 없어요. 정상에 올라간 사람들은. 뭐 박상용 사장님 정상으로 보이세요? 막 눈에서 레이저 나오고 막 그러잖아요. 결국 정상에 올라간 사람이 되려면 일단 정상이면 안 돼요. 내가 지금 정상이다. 그럼 이제 안정상이 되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 제가 강의 포커스를 사실은 그냥 자세히 안 주셨어요. 제 맘대로 하라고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제 맘대로 하려고 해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 베스트셀러는 잘 써진 책이에요? 잘 팔린 책이에요?
잘 팔린 책.
잘 팔린 책. 뭐 작가가 얼마나 잘 썼느냐 중요하지 않아요. 잘 팔리면 되죠. 저는 강의 포커스를 어떻게 잡았냐면 제가 막 잘 먹고 잘 사는 얘기는 여러분하고 상관이 없죠. 막 여행 간 거 보여주고 막 이게 의미가 없어요. 그리고 지금은 어, 할까 말까 하시는 분들은 비전을 보여드려야 되겠지만 실질적으로 일하시는 분들에게는 저의 생활보다 여러분이 어떻게 하면 하실 수 있는지, 그리고 이왕이면 막 잘할 수 있다가 아니라 약간 채찍이 섞인 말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제가 여러분의 자리에 있을 때 그런 게 되게 갈증이 났거든요. 그래서 제 얘기는 어 그냥 잘 살겠거니, 얼굴을 보니까 잘 살게 생겼잖아요. 어, 퉁퉁하니, 그죠? 네. 제가 이제 저희 제품 중에 제일 자신 없는 게 티알 나인티. 네. 근데 제가 얼굴 좀 괜찮죠? 네. 가까이 보면 더 예쁘다고 막 사람들이. 네. 피, 피부 좋죠?
예쁘세요.
돈 잘 벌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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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날씬하면 너무 재수 없을까 봐.
아.
그죠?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고민 중이에요. 이렇게 살까 아니면 한 번에 변신을 할까 지금 생각을 몇 년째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고민해 보니까 다이어트를 고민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다이어트를 한 게 아니라 저는 그동안 다이어트 고민만 한 거예요. 그럼 비즈니스도 마찬가지예요. 비즈니스를 여러분이 하시는 게 아니라 비즈니스 고민만 하시는 분이 되게 많아요. 그런데 어, 여러분을 움직이는 건 여러분의 머리지만 발이 움직여야 되고요. 남을 움직이려면 가슴을 움직여야 돼요. 이해가세요? 네. 영어 단어 중에 단어로만 존재하는 단어가 하나 있어요. 퍼펙트란 뜻이에요.
퍼펙트는 단어로는 존재하지만 진짜 퍼펙트라는 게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완전하면 성공할 것 같죠? 완전하지 않아도 성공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강의를 제가 최대한 초스피드로 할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같이 정신 바짝 차리고 따라오세요. 여러분의 이십사, 여러분의 요즘은 백 세 사는데 그냥 팔십 세로 제가 계산해 놨어요. 팔십 년 산다고 보면 여러분을 이십사 시간으로 그걸 바꿔보면 여러분이 몇 시쯤 될까요? 지금 한 스물네 살이다. 스물네 살, 어, 스물네 살 사장님 계신. 스물네 살이면은 하루 중에 몇 시 정도 될까요? 열 시? 스물네 살이니까? 네, 여덟 시 안 됐어요. 일곱 시 십이 분이에요. 왜냐면 이렇게 하면 돼. 열두 시, 이십사 시간 중에 사십 세면 반 딱 자르면 열두 시인 거예요. 그러면 육십 세는 저녁 여섯 시밖에 안 돼요. 여러분 아침 아홉, 아홉 시, 스물아홉 살이면은 아직 아홉 시가 안 됐어요. 아침 아홉 시면 되게 빠른 시간 아니에요?
네.
우리 직장 다니는 사람들이 여섯 시에 퇴근하고 퇴근한 후에 삶을 꿈꾸고 즐기잖아요. 인생이 육십도 여섯 시밖에 안 됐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백 세 시대로 본다 그러면 여섯 시도 안 된 거죠. 여섯 시도 안 되면 일, 이른 시간이에요? 빠른 시간이에요?
빠른 시간.
둘 똑같은 말이에요. 물어봤어. 이른 시간이에요. 여러분이 뉴스킨을 몇 살에 만나는지 중요하지 않아요. 내가 언제 정신 차리고 사업하는 척하지 않고 진짜 하느냐가 중요해요. 여러분 사업하는 척 하시는 분들 많아요. 시스템 나오고 스폰서한테 되게 사업 잘하는 척. 근데 계속 결과가 없어. 사업하는 척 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니까 여러분 척하지 마시고 진짜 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여러분 행복하세요?
네.
네. 초기 사업자 사장님들한테 먼저 물어볼게요. 행복하세요? 두 분 행복해. 어, 이게 정상일까요? 안 정상일까요?
정상이에요.
정상이에요. 여러분 초기 사업자가 행복하세요? 그러면 사장님 너무 행복해요. 왜 이제 뉴스킨 만나는지 모르겠어요. 이러신 분은 일단 이상한 거예요. 초기에 뉴스킨 사업이 행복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한 십억 쟁여놓고 취미로 하시는 분 말고는 뉴스킨 사업 시작하면 다 처음에 행복하지 않아요. 행복하지 않은 지금 여러분의 컨디션이 정상이다. 지극히. 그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행복한 건 언제부터 행복할까요? 네? 돈 들어올 때부터? 어, 나와 함께하는 사람이 늘어날 때부터 행복해지는데 나와 함께할 팀이 생기지 않으면 여러분 행복하지 않아요. 늘 상대적인 빈곤감을 느끼는 게 이 비즈니스의 하나의 맹점이에요. 뉴스킨 비즈니스가 별로 단점이 하나도 없거든요. 단점이 뭐냐면 열심히 안 한 사람은, 게으름 부린 사람은 옆 사람의 성공을 지켜봐야 돼요. 맨날 박수 쳐주고 랠리 가서 맨날 올라가는데 맨날 밑에서 박수 치는 거지. 그게 제일 괴로워요, 여러분. 그러기 싫으시죠?
네.
그럼 뉴스킨 비즈니스는 쉬우세요, 여러분?
안 쉽죠?
네.
쉽지 않아요. 뉴스킨 비즈니스. 쉬우면 여러분한테까지 안 왔어요. 죄송하지만. 네. 쉬웠으면 여러분한테 안 오고요. 이미 상류층에서 이미 나보다 더 똑똑한 사람들이 이미 다 했어요. 뉴스킨 비즈니스 쉽지 않아요. 결론을 좀 드릴게요. 여러분, 뭘 우리가 엘오아이 스쿨 많이 들으시죠? 네. 그리고 제품 강의 많이 들으시죠? 네. 여러분, 안다고 얘기하는 거는요, 그냥 이렇게 듣고 아, 알아, 그게 아니에요. 안다는 건 설명할 수 있어야 되고 강의할 수 있을 때 안다고 얘기해요. 그럼 여러분 엘오아이 스쿨 두 번 듣고 아, 나 알아요 하지 마시고 엘오아이 스쿨을 하실 수 있어야 아시는 거예요. 여러분애가 아시는 건 그렇게 저는 정의해드리고 싶고요. 어, 여러분, 우리가 뭘 많이 안다고 하는데 여러분 숙련가와 전문가의 차이 알고 계세요? 밥을 이십 년 했어. 숙련가야, 전문가야?
숙련가.
숙련가예요. 이해하세요? 같은 일을 계속했다고 전문가가 아니에요, 여러분. 그냥 그 일을 예를 들면 생활의 달인이나 이런 데서 박스를 계속 포장하거나 인형 눈알을 붙이거나 십 년, 이십 년 하면 잘하죠. 근데 그건 그 분야의 숙련가일 뿐이에요. 전문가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우리는 어떤 사람이 돼야 돼요?
전문가.
전문가. 근데 우리 분야가 되게 많죠. 여러분, 못하는 걸 잘하려고 하시지 마시고요. 잘하는 강점을 키우시는 게 빨라요. 제가 여러분 이 몸으로 티알 나인티를 하는 것보다 다른 거 다 잘하는 게 낫지 않겠어요?
네.
이해 가시죠? 여러분도 못하는 걸 자꾸 플라이 하이가 나왔는데 나는 그거랑 너무 거리가 멀면 안 하시고 딴 거 하시면 돼요. 기초적인 정보만 가지고 누가 물어봤을 때 얘기해주면 되거든요. 근데 우린 대부분 내가 부족한 거에 시간을 많이 써요. 사람은 강점을 더 극대화하고 약점은 어느 정도 알고만 있으면 돼요. 내가 뭐가 약한지. 이해가세요? 네. 그래서 결국은 빠르고 쉽게 얻을 수 있는 건 없어요, 여러분. 제일 빠르고 쉬운 건 사약이에요. 먹고 바로 죽는 거. 그거 말고는 없어요. 또 있어요? 빠르고 쉽게 얻는 거. 네, 쥐약. 뭐 비슷해요. 쥐약, 사약. 그거 말고는 없어요. 결론을 드리면 뉴스킨 비즈니스는 not easy but simple이에요. 쉽진 않지만요, 여러분. 쉽진 않지만 굉장히 심플해요. 여러분이 다 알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걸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결과가 아주 달라지는 비즈니스예요. 지금 여기 어디, 어딜까요?
목련 아파트.
여기 코너 도는데 목욕탕 냄새 나는데 아시죠? 여기 모닝스쿨 들으시는 분은 여기 겨울에 이렇게 돌면 엄청 목욕하고 싶잖아요. 거기 서서 막 냄새를 맡으면서 막 어, 목욕하고 싶다 이렇게 서 있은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거기서 막 냄새를 맡으면서 내가 뭐 하려고 이렇게 새벽에 깜깜할 때 나왔나 했다가 내가 다시는 모닝스쿨을 나오나 봐라 하고 모닝스쿨을 다녔어요.
여기. 이걸 왜, 왜 했냐면요. 요새도 이제 이거 폈어요? 저 요새 지하로 왔다 지하로 가가지고 이거 폈어요? 이 꽃을요, 제가 이 년 전에 봤어요. 저 사업한 지 구 년 됐거든요. 칠 년 동안 여기 이, 이게 있는지 몰랐어요. 원래 주의력은 좀, 주의력도 없는데 꽃이 폈는지 졌는지 모르고 사업했던 것 같아요. 이런 얘기하면 여러분 그래요. 어, 사장님 비전이 떨어져요. 좀 이렇게, 이렇게 즐기면서 하셔야죠. 즐기면서 해서 얻을 수 있는 거 한계가 있어요, 여러분. 네, 제, 저는 하루 몇 시간 일할 것 같으세요?
열두 시간.
열두 시간? 저 열여섯 시간 일해요. 하루에. 저희 파트너가 저한테 비전 떨어진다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너, 너라고 얘기하면 안 되지. 이거 방송되더라고요. 네. 사장님이 비전을 느끼게 내가 안 나오면 사장님 후원할 수 있는 시간이 주는데 그래도 괜찮냐고 물어봤어요. 비전은요, 여러분, 나중에, 저 아직 마흔 중반이거든요. 비전은 나중에, 나중에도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저는 지금 일하는 게 제 비전이고 전 지금이 가장 행복해요. 사업 중에 가장 행복한 시기를 보니까 지금이 제일 행복하더라고요. 제가 열여섯 시간 일하는 건 열여섯 시간 이상 해서 얻을 수 있는 제가 갖고 있는 기대 수익이 더 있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입술이 지금 지난 저기 삼월 연합강의장 시작하는 날부터 입술이 부르트더니 지금 잘 표시 안 나죠? 그래서 이 꽃을 그렇게 봤어요. 어, 근데 저는 제가 사, 이천팔 년 삼월에 사업자거든요. 그러니까 딱 만 구 년 된 거예요. 지난달이. 이천팔 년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번 연봉이 이거예요. 사백칠십일만 원. 한 달에 얼마 버는 거예요? 구 년 전에? 삼십만 원. 그죠? 한 달에 삼십만 원 받고 살 수 있어요, 여러분? 근데 저는, 어, 소개해 주신 대로 전 간호사였다가 엄마가 삼성생명 임직원이셔서 법인 영업을 했어요.
못 살아요.
그러면서 투잡으로 커피숍을 했어요. 신용보증기금 지하에 크게. 그래서 두 가지 일을 해서 잘 된 건 아닌데 칠백 정도 수입이 있었어요. 십이월까지. 칠백만 원 정도 벌던 여자가 딱 다음 달부터 사백칠십일만 원 버는 거예요. 연, 월 말고 연으로. 그럼 제정신이면 저 그만뒀을 거예요. 되게 다행히 지금 가장 감사한 건 제가 사업을 시작해서 사백칠십일만 원의 연봉을 받을 때 정신을 차리지 않고 이 사업을 계속한 게 전 제일 감사해요. 그래서 제가 파트너들 애프터 할 때 그렇게 얘기해요. 내가 그때 제정신 차렸으면 니네 아무도 없었다. 한 사람의 생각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사장님. 제가 그때 제정신 찾아서 사람들이 다 하지 말라는 거 되게 착한 척하고 말 잘 듣고 돌아갔다면 지금 제 파트너들 없죠. 백 명이 넘는 파트너도 없을 거고 그 파트너의 그들의 가정도 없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건 여러분만이 아니에요. 지금 되게 난 찌질해서 사업자 하나도 안 생길 것 같죠? 다 생겨요, 여러분.
여러분의 보이지 않는 백 명, 이백 명, 삼백 명 있거든. 내가 복제되지 않으면, 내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 여러분, 내가 일, 일 미터가 틀리잖아요. 그러면 천 미터 차이 나요. 내가 일 센티미터만 틀려도. 그래서 복제가 중요한 거예요. 조금 차이 나는 게 아니라 뭐 많이 와버리면 많이 온 만큼 차이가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결국은 뭐 대가 지불이라면 대가 지불이지만 결국은 이때 일 년 동안 지브이 되게 못했다는 거죠. 일 년 동안 이천 지브이만 했어요. 이천 지브이나 했어요. 되게 어려웠어요. 지브이. 지브이 어려운 사람 성공할 수 있어요? 어, 있어요. 지브이가 어려울 때도 열심히 하는 게 중요해요, 여러분. 여기 어디예요? 롯데. 몇 층일까요, 여기? 어, 백이십삼 층인가 그렇대요? 지하를 몇 층 팠을까요? 지반 공사를 얼마나 대충 했을까요? 얼마나 자세히 잘했을까요? 여러분, 백이십삼 층에 올라가려면 지반 공사를 땅을 파는데 거의 삼분의 이, 이 이상을 투자하는 거예요. 근데 계속 땅만 파고 있을 땐 건물이 안 올라가죠. 쟤네 뭐 하는 거야? 맨날 땅만 파? 이러겠죠. 그런데 오래 땅 팔수록 훨씬 더 높은 건물이 올라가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이 난 진짜 열심히 하는데 삼 년째 열심히 하고 있는데 결과가 없어. 근데 진짜 내가 하늘을 우러러 부끄러움이 없어. 그럼 반드시 레버리지가 일어나세요. 그 시간을 믿으시면 돼요. 그리고 그 시간을 견뎌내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업은 버티라는 얘기 많이 하죠. 네. 버티시지 않으면 안 돼요. 처음에 왜냐면 뉴스킨의 특징이 처음에 돈 안 되고 처음에 시간 많이 들어가죠. 근데 성공하면요, 돈은 많이 버는데 시간도 안 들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그걸 좀 인정하시자는 얘기예요. 현실 점검 좀 해볼게요. 야구선수.